찍어야 돼.
김서아가 어저께 자기만 도망치고 난리도 아니었다니까.
아니, 안녕하세요, 수아입니다. 오늘, 오늘 있는데, 오늘, 오늘은 방송을 찍을
왜? 뭐?
뭘 도망갔다고?
거예요.
되도 않는데 자기만 살라고 도망갔다고 막.
모비즌으로.
아, 왜? 아.
잠깐만요. 여기가 좀 이상한 소리가 많이 들릴 거예요.
나 여우련이 집 갈 수 있으면.
어떤 분들은 애기를 만지고 싶고.
여우련아. 근데 나는 오늘 아침에는 너무 힘들어.
갈 수 있으면 여우련이 집에 갈게.
그래서 전 오늘 해볼 맵은 솔플로 에피원 할 겁니다.
아침에. 나는 아침에는 맨날 돌아다녀야 돼.
야, 만져 이거.
아침에는 나는 맨날
원래,
은지거 애기 총출동.
돌아다녀. 나는 아침에 맨날 돌아다녀요.
원래 큐잉님이랑 또 수지님이랑 리프님하고 하려고는 했는데 지금 좀비고
은지야, 내가 슬라임 좀 이따 갖다 줄게.
몇 시 또 와?
아침에 급하게 오느라 못 가져. 아침에 급하게 오느라.
우리 집에 또 와?
어.
근데 색이 왜 그래? 녹았어?
녹았어. 내가 이거 살리려고 지금 하고 있는 중.
뭐야? 뭐야, 왜 녹았어?
여기 지금 애캐충들이 있어요.
갑자기 녹았어.
아, 또 잘못하고 죽어버렸네요.
잠깐만.
다시 시도해볼게요.
이것도 녹았는데?
야, 안 녹았는데?
이거 녹았어?
다시 시도해볼게요.
이게 아주 물로 하도 없이 녹여가지고.
이걸?
패션도 유행도
응. 너무 녹였어.
여우련이 거?
제가 화요일날 그
응.
내 거는?
화요일 방과후 시간에
이거 안 녹였어. 내가 녹였겠냐, 이씨.
내게 이거지?
아닌데.
뭐야, 내 거 어디 있어?
가 아닌데 누구지? 어떤 양이님하고 누구지? 어떤 양인데?
내 거 어디 있어?
이거 니가 나 준 건데, 아주머니.
유엔양님이랑 같이 방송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가져왔냐? 내 거 어디지? 지우야!
니가 나 줬잖아, 통 다.
방과후 시간에 찍을 거예요.
어? 아,
니가 여기 통에 있는 거 두 개 다 줬거든?
어, 잠깐만, 안 돼!
두 개 다 안 줬는데
아,
두 개 다 줬는데?
나 하나만 줬는데?
두 개 다 줬는데.
또 방송 찍고 있네, 이거.
야, 서아야, 은지야, 이거 두 개 다 줬지?
조용히 해. 네?
이거.
아니요, 몰랐는데?
나 한 개만 줬는데? 난 베스트 분명 이 뚜껑은 안 줬는데?
두 개 줬다니까. 줬다고, 니가!
안 줬다고.
줬다고! 니가 그때 이거 다 가져가라며!
아니다. 하나만 가져가라 했냐.
아, 저도 다 가져가라는 말 들었어요, 그때.
야!
다 들었어요.
내가 준 거대로 내봐.
아.
야, 녹음한 거 있다, 집에. 자, 그래?
가져.
좀 이따 가진다는 거지. 니 아니면 너 뒤져.
저 들었어요, 근데 그 말.
봐봐, 증인 한 명 있지?
아니, 나는 다 가져가 하고, 아니다, 그냥 하나만 가져가. 이랬거든?
야, 니가 이거 두 개 챙겨왔어, 안 챙겨왔어?
안 챙겨왔어.
이 새끼 거짓말하고 있어. 어디서 거짓말을 쳐!
어, 지금 여기 육충이 한 명이 있어가지고.
맞아!
새끼야! 입 닫아!
육충이 바로 제 언니란 말입니다.
새끼야, 입 닫아, 이 새끼야. 뭔 지랄이야.
진짜 육충 아니에요?
야, 은지야, 나 그, 나 이거 좀 열어줘봐.
아이, 쟤. 그럼 나 이거 줘.
그...
내가 살릴래.
그래?
그래.
엄청 녹아버렸어.
폰 바꿀 때는 계정을 제가
이거 좀 열어달라고, 이 새끼야!
아, 이거 내 거, 이거, 이거, 아, 이게 내 청소했지 않은데.
제가 유, 이 폰으로 제가 폰을 바꾼다는 말을 알려드릴 거고요.
아유.
너 왜 이렇게 녹았냐?
어, 안경이 또 나왔네.
제 유튜브 구독자는 없습니다.
여우쟁이 마블링.
아, 이십 명이구나.
마블링.
안 돼! 아, 그냥 파면 그거 써서 갈까? 나 왜 틀려고 했을까?
여우쟁이 마블링 먹.
안 보여.
마블링 보이는데.
나 혼자 밥 먹어야겠다.
할아버지! 나 불 켤게!
어떤 분이 퐁당퐁당하고 녹은 액계를 지금 만지고 있네요.
이거야, 마블링 이게?
히어로즈 원 레인저로 한번 가볼게요.
근데 마블링 약하긴 약하다.
아, 그때 셌어.
근데 지금 액계를 제가 지금 액계 만지고 있는 사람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해봐요.
직접.
알고 공개하면 뒤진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직접 보여드릴게요. 여기, 여기 지금 액계가 있죠? 여기 제가 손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여기?
느낌 좋네.
파란 옷 입은, 예, 입은 님이 그 누구지?
수진이.
수진님이고요. 여기 검정 옷 입은 사람이 큐잉큐잉님입니다. 지금 제 옆에 남자아이는 또 그 리프님이고요. 안돼, 안돼, 안돼.
어떻게 여자 사이 남자가 끼어있어야지?
이제 시작을 해볼까?
네, 렉 중이네요, 저.
야, 너 자리 존나 싫다고.
총은 진짜 좋은 걸로 얻었으면 좋겠는데.
또 이준호 옆이야.
에베베베베베?
지금 시작하고 있고.
이 주원이랑 안고, 싶- 아, 어떤 분이랑 안고 싶었는데.
수아야, 우리 금요일날 점심시간 엄청 재밌었지.
아, 렉 뭐죠? 네, 재밌었어요.
잠깐만, 만질래.
큐잉큐잉님.
네, 아, 아니구나.
네?
큐잉큐잉님, 리프님, 수진님 저랑 좀비고 하실래요?
싫어요.
저 혼자 하니까 갑자기 방송이 뭔가 분위기가 이상하네요.
뭐야?
그때 진격의 좀비 쓰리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좀비고 지웠어요.
어, 그러면 리프님, 저랑
뭐야?
야, 이제 우리 액계 만들자.
좀비고예요. 좀비고 들어와요.
아, 당, 아, 깜깜해 잡혔어.
뭐야, 왜 따라가게?
깜깜한데.
왜 이렇게 불을 지키는 거 싫어하세요?
뭐야, 왜?
지금 리프님이 저기 그 배그를 하고 있어요.
드라큘라 집이다.
배그.
이제 우리 액계 만들자.
배틀그라운드.
내게 제일 없는데.
제가 나중에 액계 영상을 그 리프님 아니구나. 수진님하고 큐잉큐잉님이 만지는 걸 제가 찍어서 올릴게요. 그대로 되죠? 되죠?
네.
되죠?
아니요.
아니야.
얼굴은 아닙니다.
그럼 돼요.
맞아요.
물공하면 뒤진대.
얼굴은 제 얼굴만 했습니다. 다른 사람 얼굴은 하나도 안 했습니다.
은하 유튜브 보는 사람, 진짜. 나 은하 유튜브 봤었는데,
화면
저 십구 금 있던데. 그 강아지 때린 거. 강아지.
탱탱?
씨.
은지 씨 도대체?
아니, 강아지 때린 거 두 개 던지고.
아, 저 왜 나갔죠? 방을 잘못 나갔네요.
나 강아지 때려.
다른 방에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내가 말고.
여러분, 저 때리는 사람이
수원아.
자유에서
근데 어제,
학대예요.
다운로드.
뭐?
어, 그, 같이
네.
아니, 내가 확대하지 없는데?
했던 좀비고 내 스킨 봤지?
이거 잘 늘어나는 거 좀 사오지.
나도 님이랑 준비가 안 했는데.
좀 사왔어.
아, 아.
그, 보드 타는 스킨, 그거 누나가 뽑았어.
무제한이에요?
아니요?
나 배고파.
제 커플이를 보여드릴게요.
칠.
나 배고파.
뭐야?
나 배고파.
네, 곧 있으면 이백 일이 되는 거일지도 모릅니다.
나 배고파.
여기 돼지님이 한 명 있습니다.
어, 다 내려가고 있네.
아야!
제좀 맞습니다.
그쵸, 인정하시죠?
시기, 시기 뒤질래, 병신 새끼들아.
어? 여울님이 세 시간 삼십이 분 전에 들어왔네요. 큐잉큐잉님은 어? 윤다다님 이 일 전에 들어왔다. 윤다다님은 스트릿 게이머죠? 아마? 닉스가 왜 안 들어오는 걸까요? 그놈의 중복.
밀크초코 하실 분?
밀초가 깔아져 있을까요? 다른 분들이?
이제 밀크초코 하자.
난 깔려져 있어.
새끼가.
나는.
어떡해.
치즈를 한 번만 만져보세요.
밀크초코 재밌어. 그냥 자동으로 발사돼.
난 안 해.
은지야 하자.
네, 일단 경도
그런 게임이야.
어,
들어가 볼게요.
밀크 같은 게임.
근데,
어, 그럼 나 안 해.
근데 이거 밀크초코가 우유들이 싸우는 거야.
음, 자,
근데 너무 멀.
우유 너무 아파.
우유 같은 과자요.
우유 먹을 사람.
난 우유 안 먹어.
그래.
난 우유 말고 딴 거.
이따가 줄게. 망고 먹을 사람.
제키 줘. 제키 줘.
저요.
나요.
망고 음료수야?
우유 대신 망고 먹을게.
망고 음료수래.
야, 은지야, 나 제키 줘.
너요. 너요.
제키 타 먹을래.
포도 음료수도 있어.
나 제키 타 먹을래, 우유에다.
리프님,
이따가 줄게.
네?
인터뷰 하나만 해도 될까요?
지금 줘. 지금 안 주면 너
네.
배그 재밌으십니까?
죽여버릴 거야.
네.
왜요?
나 지금 못 줘. 할머니
왜?
어, 배그는 총을
때문에.
왜?
얻어가지고, 총을 얻어가지고, 어, 사람을 기절시키, 먼저 기절시키고 죽이면, 어, 안 살리면 죽이는 게임입니다.
사람을 죽이면 돼요. 아니, 아니면은 차로
아, 네.
어, 바로!
튀기를 할 수도 있어요.
네, 큐잉큐잉님.
이 오전이.
큐잉큐잉님, 또 수지님.
이거 진짜 느낌 좋아해.
액계 재밌으신가요?
네.
내 느낌이
아, 근데 저는 아직 총을 얻지
느낌 good good.
네, 그러면 인터뷰는 끝났습니다.
못했어요.
벽콩 아는 분. 어, 모르냐? 벽콩 아는 분.
벽에다가, 벽에다가 뭐 대고 뭐 하는 거 아니야?
아, 벽콩.
심쿵. 벽쿵은
벽콩은 벽에 손대고 뽑.
와, 김원지 변태.
아니, 나 이거 주원이가 알려준 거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원이가 많이 해봤으면 얼마나 그것까지 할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
손이 떨려.
네, 그분은, 그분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경도를 되게 못하거든요. C구역 아닌데 A, B 구역으로 가볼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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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업그레이드.
A, B 구역.
여전히 이거 퐁당퐁당 이 느낌이 돼버렸어, 완전.
아,
아, 내 소리가 갑자기 왜 저러죠? 왜 소리가 자동으로 켜지는 것 같지?
어! 얘도 저 느낌이 돼버렸어.
어디 느낌.
잠깐만, 나, 아, 오줌 싸.
이거 좀 딱딱하다. 이번엔 느낌 좋은데.
아니, 아, 나 오줌 싸도 놀래.
아마도 C구역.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소아님, 그쪽에 핸드크림 갈색이, 갈색 핸드크림이 있을 거야.
네.
핸드크림 좀 줘보시겠어요?
어디지? 어디지? 이건 아니다.
핸드크림. 응. 알았어!
레벨이 정말 높으시는 게 아닌데?
어떤 새끼냐.
이게 부계인가봐요.
누가 터뜨렸냐.
나 아닌데 왜 나한테 그래?
핸드크림 약간 섞자.
안 돼.
수면 치즈가 안 만들어.
저는 B를 일단 구하고.
그러면 투명하지가 않아.
그럼 조금만 섞읍시다.
다 썼어, 핸드크림.
새끼가, 새끼가 뒤질라고.
왜 안 오시죠?
이 정도만 섞읍시다.
다 썼다고.
그럼 한번 더 있으면 뒤져.
<laughs>
어, 진짜 다 썼네. 너 왜 이렇게 뚜껑 못 썼니?
어?
안 나와. 마지막 한 뚜껑 껴서.
왜 안 나오시죠? 어디 있는 거지?
씨발. 근데 그럼 핸드크림 말고 딴 거 없어?
어.
저 새끼.
어, 느, 번호 줘.
이게 안 당겨.
제 눈이 안 보이는 것 같아.
소리 싫어요? 집에 와서 스피커 꺼.
아, 저분 부계네요, 역시.
아, 여기 벤치에서
부계야, 역시.
여보야, 찔겨. 봐봐.
차를 발견해. 저기 딴 사람이
나 애기 살렸다, 여우전이.
터뜨려고 있네.
이거 조금 줄까?
네, 이겼습니다. 일 대 일이네요.
우리 집에 이거 있어.
너 어디 있어, 차.
그래. 나 빨리 애플 줘. 슬라임.
일 대 일이에요, 일단. 스위치를 세 개 다 부셔버려.
내 것만 구매했어?
아니, 내 것도 구매했지.
몇 개?
아, 연우야, 내 거 일회성으로
열다섯 개.
진짜?
응.
안 돼 있어, 이제.
나도 줘. 열 개만.
응. 지금 우리 집에 삼십 개가 있어.
아, 열다섯 개 줘.
미친 것.
욕 자제해주세요.
아, 일회성으로 안 돼 있어가지고.
우와, 이거 진짜.
김 까만 지자.
바꿔서. 아, 솔직히 가진다고 하기 없기.
아, 왜, 왜 칸잡이죠, 자꾸?
내 손에는 묻는 것이고.
아, 저한테.
야! 니가 놔준 거잖아.
아니잖아.
님이 놔준 거거든요?
아닌데?
분명히 A로 갈 거예요.
여원이가 나 다시 줬잖아.
A로.
왜야?
어떻게.
아, 근데 불 켜면 안 돼.
다시 줘서 내
너무 어두운데?
못 켜. 그럼 이렇게 하자. 하민이한테 카톡이 여러 개 왔거든.
네, 방송 중인데 이름을 말하시면.
나 이제 간다요는 뭐야? 봐봐, 하민이한테, 어, 하민이한테 보내는 카톡, 아, 저기다.
그냥 어쨌든 페랭님이 이길 거예요.
제 로봇이고요.
아주 카톡 테러범이야, 얘. 그 초속 아침에 있다가 혜진이 언니 사진,
와, 이거 존나 느낌 좋아.
오늘은 괜찮은가요?
혜진이 언니 사진 찍고 나서 뒤지게 맞았대.
내 맘이 정말
왜?
아, 이 사람, 아,
일단은 내리는 하얀 눈처럼 너에게
몰라, 혜진이 언니 셀카 찍어가지고. 봐봐.
아, 나 죽었어.
닿을 거야.
봐봐.
아, 씨.
하민이가 처음에 은지야,
나 운전해야겠다.
처럼
난 하모니카다, 히. 담장해, 누구? 히읗 미음 하민, 안녕.
아, 나 죽었어.
은징양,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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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히, 짜증해, 히히. 심심해, 나는 안 심심해. 페이스터 이 분 했고, 또, 핫, 나빴어, 혼자, 키키키키. 맛있는 거 먹고. 이거 봐봐, 이거.
내 눈을 보여.
아, 결국 안 할래.
이거 찍었다가.
아, 근데 찬영이 형아가 그,
네, 강제 동의돼버렸네요. 그럼 여러분들
그 포켓몬
이제 안녕.
하.
캐릭터 그거 게임 나 해도.